인천 중고차 수출단지에서 차량 매매 사기를 당했다는 피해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한 매체에 따르면 옥련동 옛 송도 유원지 일대 중고차 수출단지에서 하루에도 한두 건씩 매매 사기 피해 신고가 접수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주요 수법은 수출업자가 계약금을 일부 지급한 뒤 차량을 인수한 후 차량의 고장을 주장하며 잔금을 지급하지 않는 방식입니다. 피해를 입은 차주들은 계약 파기를 요구하지만 수출업자들은 견인비와 보관료 지급을 강요하며 추가 금품을 가로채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 피해자인 A씨는 차량을 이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기로 계약하고 계약금 백삼십만 원을 받은 뒤 차량을 넘겼지만 수출업자는 차량 파손과 엔진 소음을 문제 삼아 잔금을 삼십만 원만 지급하겠다고 했습니다. 이후 계약을 파기하려 하자 견인료와 보관료 명목으로 오십만 원을 요구하며 협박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 다른 피해 차주는 수출업자로부터 차량 등록 말소를 하지 않겠다는 협박을 받았습니다. 차량 등록이 말소되지 않으면 기존 차주에게 주정차 위반이나 과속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는 점을 악용한 사례입니다. 인천항과 인접한 대규모 중고차 수출단지에 육백칠십여 개 업체가 밀집해 있는 만큼 이러한 피해 사례가 집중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일부 중고차 수출업체들이 정식 등록된 것처럼 행세하지만 실제로는 등록되지 않은 것이 많기 때문에 거래 전 반드시 구청에 사업자 등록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. 중고차 수출 과정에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차량을 판매하기 전 반드시 정식 허가된 업체인지 확인하고 필요한 절차를 철저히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IPN뉴스 배한결입니다.